이 개월 접종부터 포함된 폐구균 접종 후에 열이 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예방접종하고 사십팔 시간 이내에 나는 열을 저희가 접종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경우에는 이제 접종 면역 반응 때문에 난다고 보기 때문에 특별한 조치 없이 지켜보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삼십팔 도가 넘어가면 아이가 너무 힘들어하면서 잘 안 먹고 처질 수 있기 때문에 해열제를 복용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대신 아직 육 개월이 안 된 아이들 같은 경우 아세트아미노펜, 흔히 타이레놀이라고 알려져 있는 계열의 해열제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 콩팥 기능이 미숙해서 부루펜이나 덱시부루펜 같은 해열제는 먹지 않는 것이 좋고요. 이제 아이 해열제 용량은 보통 몸무게의 절반 정도 먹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맞고요. 만약에 이렇게 해열제 먹고 지켜봤는데 접종한 지 사십팔 시간이 지났는데도 계속 열이 난다. 그때는 꼭 병원에 와서 뭐 무슨 일이 있는지 진찰을 꼭 받아보셔야 합니다.